하고 자랑스러운 당원 동지 여러분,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새 시대 정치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? 국민의 힘이 바뀌고 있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군수는 군을 다스리는 사람이 아닙니다. 국민이 타고 있는 수레를 방향을 잡아서 맨 앞에서 끌고 가는 사람입니다. 예전에는 군수를 국민을 먹여 살리는 목민관이라고 불렀습니다. 지금은 국민이 군수보다 수준이 훨씬 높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국민의 소리를 듣는 청민관이라 부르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. 한 인간의 인격을 시험해 보려면 그에게 권력을 주어보라는 링컨의 말이 있습니다. 권력이 주어졌을 때 정치꾼이나 돈벌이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저는 국민의 소리를 듣는 노력하는 행정가가 될 것입니다. 국민의 눈높이와 새 시대가 요구하는 존경받는 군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